아니었어. 발로 가리는 거 없어.
끝. 새로운 포토존. 친구 집 집들이 가요. 친구가 자취 시작해가지고 애들이랑 만나서 집 구경을 가기로 했습니다. 맛있는 거를 만들어놨다 해서 기대 중. 비비 내 브이로그에 올래?
아이고 귀여워. 비비야, 너 성공했다. 유튜브 나온다 너.
아이고 귀여워. 오, 야, 좀 있어 보인다 진짜.
Yes.
대박. 오, 개맛있겠다.
뭐 먹을?
지금 먹어도 돼.
아, 진짜 힘들어.
나도 유튜브 찍어야 되나?
아, 이거 유튜브용이지 이거? 아니, 이거 찍어 먹는 거지 이제.
아, 뒷먹방 해야지. 너가 했어?
유리짱 이나요.
미쳤다. 우와!
비비 엎드려. 기다려. 먹어.
오.
이게 다야.
운동 왔어요. 오, 좋은데? 짠! 낫또랑 오이랑 참치 넣고 비빔밥을 했습니다. 요즘에 좀 다이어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밥은 120에서 한 130 정도 먹고 있습니다. 제가 요즘에 거의 챗GPT한테 PT를 받듯이 다이어트를 하고 있거든요. 뭐 운동 루틴도 짜달라고 하기도 하고, 뭐 밥 이거 먹는다 하면서 탄단지 비율 괜찮냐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고, 운동 가기 싫을 때 격려도 해주면서 이렇게 위로도 해주고 멘탈 케어도 해주고 진짜 좋아요. 그래서 혼자 다이어트 하는데 좀 갈피를 못 잡으시는 분들은 챗GPT를 한번 활용을 해보세요. 어떡해.
아, 네, 얘기하자고 했었잖아요.
퇴근하고 운동 갑니다.
Every Friday night when we hit the town, I'm just to kill in case you'll be around. 'Cause we left it there, floating in the air. Now the music plays and the lights are low. I see you standing there, just like I wished for. Don't wanna second guess, show me that you care. You could tear my heart apart, I still be in your arms. I wanna dance with you till the end of the night. I wanna dance with you for the rest of my life. Don't you know? You'll always be my boy. You know, you know. I wanna dance with you till I'm losing my breath. I wanna be the one you can never forget. Don't you know? You'll always be my boy. You'll always be my boy. When the night is done, I just overthink every little thing, everything you said. I just bang my head, wonder what you meant. We're a loaded gun, pointed at the heart, but it's always you who can light the spark. Don't wanna second guess, show me what we are. You could tear my heart apart, I still be in your arms. I wanna dance with you till the end of the night. I wanna dance with you for the rest of my life. Don't you know? You'll always be my boy. You know, you know. I wanna dance with you till I'm losing my breath. I wanna be the one you can never forget. Don't you know?
요즘 저녁은 엄마가 이렇게 샐러드를 만들어줍니다. 엄마가 밥 먹지 말라고 밥을 안 줘요. <laughs> 살찐다고 <laughs> 밥 말고 샐러드 먹으라고 샐러드 만들어주십니다.
계모야?
짜잔. 엄청 이것저것 많이 들어가 있어요. 단호박이랑 코스트코에 파는 fresh 모짜렐라 치즈도 들어가 있고, 토마토랑 엄마가 직접 키운 케일, 루꼴라랑 청경채도 들어가 있습니다. 엄마가 키운 야채는 살짝 힘이 없어요.
힘이 없어.
아삭아삭한 맛이 떨어져. 한 개야, 한 개.
우리 영수 씨가 지금 많이 긴장했고 영수님 이야기 좀 했어요. 저요? 영수님 궁금하시네요. 나는 첫인상 때 처음 만났잖아요. 내가 먼저 마중 나간 사람이었고, 그래서 나는 외모가 참 마음에 들었어요.
오늘의 아침입니다.
너무 부실한 거 뭐.
<laughs> 오트밀은 35g 넣고 있어요. 계란은 2개.
짜잔. 아이고. 예쁜데? 차돌박이라서 기름이 <laughs> 진짜 좀 많이 없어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먹을만은 하더라고요. 현미밥 조금. 왜 이렇게 조금이냐면 집에 밥이 없어요. 밥이 없었기 때문에 혹시라도 모자라면은 바나나를 먹겠습니다. 맛있다.
다리를 벌리는 것도 되죠. 아까 우리 같이 운동할 때도 엉덩이 다리를 뒤로 보내는 위주의 움직임을 쓰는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허리 아프거나 그런 거 없어요? 아, 이거 한번 이 과긴장을 하면은 이렇게 움직임이 훈련하고 이렇게 이 과긴장 이렇게 같이 내려가려고 해도 얘가 발목 잡잖아. 그러면은 내려오고 내려가는데 뭔가 억지로 힘 빼려고 한다? 그러면 뒤로 힘을 뒤로 다리 뒤로 우리는 이렇게 못 가는 거예요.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지금 밤 10시거든요. 엄마가 만들어 놓으신 샐러드랑 밤에 과일을 먹으면 안 되는데 운동 후에 먹는 과일은 괜찮대요. 챗GPT가 그랬어.
그리고 과당은 괜찮아.
근데 과당도 많이 먹으면 안 된대.
그래도 몸에 크게 영향은 안 준대.
어제 진짜 너무 힘이 없었어. 운동하고 탄수화물을 안 먹었잖아. 챗GPT한테 물어보라고. 20g 정도는 먹어야 돼, 운동하고 탄수화물을.
난 탄수화물 안 먹어도 10만 원 넘치는데.
엄마 운동 안 하잖아.
네가 왜 운동 안 해? 아침에.
근력 운동 안 하잖아.
아니.